안녕하세요. 그분알 채널입니다. 그분알은 우리가 알지 못했던 인물이나 유명인의 알지 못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이십일 다시 이십이 여자배구 출정식에서 팬들이 이영택 감독에게 질문합니다. 이때 이영택 감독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순위를 매겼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고민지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제주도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제주도에서 배구를 시작했으며 이후 육 학년 때 대구 달산초등학교로 전학오면서 대구 일중을 거쳐 대구여고를 졸업했습니다. 그녀는 대구여고 시절 에이스 출신으로 청소년 국가대표로 활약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태국에서 열린 유십칠 아시아 선수권대회에 출전한 적이 있으며 여기서 베스트 레프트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그녀는 중학교 시절 찐찌팸이라는 모임의 멤버로 알려져 있으며 이 모임에 소속된 선수는 지민경, 도수빈, 김다인 선수입니다. 서로 학교도 다른데 어떻게 팸을 구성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고민지 선수는 시크와 브이아이피를 맡았다고 합니다. 우리들에겐 즐겁지만 본인에겐 흑역사일 수 있으니 말 조심합시다. 그녀는 이천십육 년 드래프트에서 오 순위로 기업은행으로 입단하면서 본격적인 프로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녀는 백칠십일 센티미터로 배구 선수로서는 작은 키지만 단단한 수비력과 더불어 놀라운 점프력으로 공격성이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여자 배구 공격수 중에서 키가 가장 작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점프력으로 커버하면서 백팔십 센티미터의 선수들과 같은 타점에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은행에서 일 년간 활동하면서 경기에 열 번 출전했지만 좋은 성적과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또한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서 안정적인 수비와 스윙을 보여주었고 당시 인삼공사 서남원 감독 눈에 띄면서 인삼공사 팀으로 이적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인삼공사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기업은행 시절보다 많은 출전 시간과 더불어 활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무릎 부상이 찾아오면서 현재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시즌에도 주전으로 활약하지 못하고 있으나 무릎 재활을 꾸준히 하면서 조금씩 호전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인삼공사는 사 연승을 달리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조만간 고민지 선수의 활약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그녀가 속해 있는 인삼공사는 팀 내 분위기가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력도 중요하지만 즐길 줄 아는 그녀는 박혜진, 정호영, 박은진과 함께 블랙펑크라는 걸그룹을 만들어 릴스를 촬영하기도 합니다. 실력이 형편없지만 그래서 더 매력적입니다. 고민지는 여자배구 선수들 중 패션 센스가 좋기로 유명합니다. 따라서 그녀의 에스엔에스에는 다양한 사복 패션과 더불어 일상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직 팔로워가 이만 명이 안 되지만 조만간 그녀의 무릎 부상이 완치되고 활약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금방 늘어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녀는 배구 선수지만 해외 축구를 즐겨보며 맨유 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녀는 경기가 없을 땐 사복으로 축구 유니폼을 입습니다. 축구 유니폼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